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루피와 춤을.
화창한 오후, 루피는 뭘 하고 있을까요?
랄랄랄랄라. 자, 다 됐다.
파이를 다 만든 루피는 기분이 아주 좋은 것 같네요.
정말 맛있다. 우와, 예쁘다.
저, 루피.
어?
저, 어휴, 떨려. 어휴.
어?
루피!
어?
저, 이 꽃다발을. 크랑크랑.
어? 어?
루피!
어?
<laughs> 루피, 내 꽃을 받아주겠어. <laughs>
어?
루피! 어휴.
어? 그래? 어? 나도 키가 커졌으면 좋겠어.
루피는 키가 커지고 싶은가 봐요.
루피야!
같이 놀자!
너희들이구나. 들어와.
어?
맛있다.
어?
어, 루피 왜 그래?
어?
어?
루피, 무슨 고민이라도 있는 거야?
크랑크랑? 키가 커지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
어?
어? 갑자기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왜? 크랑. 크랑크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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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책이네.
응?
어?
루피야, 그림책 속의 누나처럼 키가 커지고 싶은 거구나.
응? 응, 난 너무 작은 것 같아.
어?
어? 응?
루피, 넌 작지 않아.
맞아.
맞아.
크랑크랑. 그래? 아니야, 난 작아. 나도 저렇게 키도 크고 예뻐지고 싶다고.
어?
루피야, 넌 지금도 예뻐.
아.
그리고 키는 앞으로 얼마든지 클 수 있어. 우리 키 크는 운동을 해보자.
운동? 난 운동 잘 못해.
춤도 운동이라고.
춤?
자, 봐.
어?
응?
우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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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춤을 추면 키도 커지고 기분도 좋아져.
우와, 우리도 해볼까?
그렇게 해서 루피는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춤을 추었답니다.
아이고. 바람은 장난꾸러기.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언덕에서 연놀이를 하고 있네요.
어허.
<laughs> 역시 내 연이 멋있어.
그보다 내 연이 더 멋진데?
어이, 그럼 시합해볼까?
좋아, 얘들아.
어? 어?
안녕. 여기도 있었구나. 연을 날리고 있네.
응. <laughs>
어디? 저게 포비연이구나. 어, 에디언이네. 멋있다. 연 날리기도 잘하네.
뭐 좀 그렇지. <laughs>
좋아. 저건 뽀로로 연이다. 뽀로로 연도 멋있다. 당연히 멋있죠.
아이,
어? 뭐 하는 거야?
내가 뭘?
네 연이 내 연을 공격하고 있잖아.
무슨 소리야? 난 그냥 있잖아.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정말.
어? 뽀로로, 뭐 하는 거야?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그럼 누가?
바람이야. 바람이 오락가락하고 있어서 그래. 어? 또 시작이야.
아이, 뭐야?
연줄이 꼬여버렸어.
이런, 바람에 그만 연들이 날아가 버렸네요. 이번엔 루피의 모자가 바람에 날아갔어요.
너무 멀리 날아갔어. 걱정 마, 루피야. 내가 가져다 줄게.
가져다 준다고?
응? 위대한 에디, 로디, 빠빠라밤.
다리를 늘리고 발도 늘리고. 자, 간다.
하하, 이 정도는 기본이지. 자, 이제 넘어가서 모자를 가져오면 되는 거지? 자, 하나, 둘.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어휴, 안 되겠다. 큰일 날 뻔했네.
큰 소리 빵빵 치다니.
내가 해볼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포비야, 조심해.
응, 하나.
저렇게 해야지.
나도 할 수 있다고.
어허, 정말?
정말. 자, 간다. 하나, 둘, 셋, 넷.
에디, 조심해.
미안해.
어휴, 응. 에디, 미안한데 좀 뒤로 물러나 줄래?
자.
어?
포비, 내가 구해줄게.
에디, 안 그래도 돼. 아래를 봐.
아, 다행이다.
자, 아참, 이러면.
고마워, 뽀로로.
아니, 뭘.
잡았다.
고마워, 포비야.
이만하길 다행이야.
다행이다.
미안, 잡았다.
살았다.
다행이다.
어?
너희들 괜찮니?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다. 내 모자야.
어쨌든 다행이야.
다시 루피의 모자가 날아가 버렸어요. 바람은 정말 장난꾸러기예요.